안녕하세요, 크크입니다. 오늘은 쌍용 토레스를 직접 보고 왔습니다. 첫 등장부터 첫 모습처럼 대박이었어요. 대박. 아, 삼천백만 원인데 요거는 풀옵션에서 뭐, 뭐가 옵션이 하나 빠진 거다 그러고, 백밀러 보세요. 백밀러. 와, 대박이죠. 그리고 실내에 쌍용 마크, 그리고 엘시디, 뒷자리도 상당히 넓어요. 그리고 저 지금 만지고 있는데 딱딱하게, 그리고 헤드라이트. 아, 이게 실물이 더 이쁘다는 말 요즘 많이 하잖아요. 딱 그겁니다. 토레스를 두고 한 말입니다. 트렁크에 갔어요. 트렁크도 되게 크다 그래야 되나. 그리고 손잡이를 딱 누르면 띠디디, 아, 열립니다. 그리고 뒤에 성인분이 세 분이 탑승을 했어요. 근데도 나쁘지가 않을 만큼. 그리고 토레스, 예, 닫고 있습니다. 묵직해요, 묵직해, 차가. 그리고 옆에 가서, 예, 문을 열어봤는데 문 두께가 아이고 엄청나죠. 예, 그래 토레스라고 적혀있고, 여기에 보니까 발판이 네 개가 있어요. 발판이 네 개가 있고, 안에 보면, 예, 이렇게 인테리어가 있는데 시트감도 좋고, 그리고 앉았을 때 착석감, 그리고 깜빡이, 어, 깜빡이 켜고 뭐 여러 가지가 되게 고급차 있잖아요. 고급차. 모르겠어. 그리고 기어봉, 그리고 요게 가장 유명한 거, 요거 나 딱 열면 여기에 뭐 여러 가지 뭐 부품이나 잘 잊어먹는 것들 해도 넣어도 보관해도 되고요. 네. 그리고 컵홀더가 세 개입니다. 예. 컵홀더가 세 개라서 보통 뭐 두 개인데도 작고 뭐 이런데, 컵홀더, 예, 보여드릴게요. 한 개, 두 개, 세 개. 예. 뒤에 탑승했을 때도 엄청, 예, 넓었습니다.
요거는 화이트입니다. 화이트, 화이트 차인데, 그리고 옆에 조명이나 이런 거, 그리고 이제 발판을 보통, 예, 위에 그 조명도 밝고, 보통 내릴 때 발판은 조금 불편할 것 같아요. 발판이 네 개다 보니까 어, 키가 작은 사람 모르겠는데 키가 좀 큰 사람은 발판을 의식을 하면서 내려야 되는데 굳이 발판을, 예, 넣어야 했을까 하는 생각도 들지만 그것도 다 포인트가 있겠죠. 예. 야, 뒷모습 전체적으로 요게 뭐 태극기 문양을 해서 했는 거고, 휠, 예. 진짜 튼튼합니다. 쌍용 지금 사전계약 삼만 이천 대, 그것도 만져보니까 어, 고급져요. 뭐 플라스틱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예, 이상 토레스 마치겠습니다.